자만을 했던 케이스였는데 뷰티클럽 하면서 사실 그 바디 galvanic이 너무 가져보고 싶은 거예요. 제가 face galvanic은 갖고 있었는데 바디 galvanic은 왠지 내 돈이 아니라 저기서 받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한 달 동안 정말 컨쌤이 이렇게 팁을 주는 대로 관리를 했었고요. 그렇게 관리를 하고 이제 제가 또 티알 구십을 저도 같이 했었거든요. 다이어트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살도 빠지고 제 피부가 달라지고 그렇게 되면서 사실 좋은 결과도 얻었었고 사업적으로 이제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까지도 그게 사업적인 아이템이 돼버렸던 것 같아요. 지금은 저를 이렇게 보는 저희 시티카드 <laughs> 직원들도 인사가 또 빠졌어 또는 아우 피부가 더 좋아졌어라는 게 저한테 어떻게 보면 인사가 됐거든요. 그런 부분이 제가 이렇게 누군가한테 언니 화장품 살래? 이렇게 얘기하지 않더라도 항상 저한테 뭐 썼어? 뭐 먹었어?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서 나는 어, 나 이제 뉴스킨에서 먹는 이거 먹었다 또는 이걸 썼다라는 부분 때문에 지금은 그냥 아예 소비자가 자동으로 생기는, 그래서 지금은 자체적인 어떤 뷰티클럽이랄까, 저는 매일 저녁 지금 카스에 제가 하는 케어를 올려요. 그럼 항상 저는 그냥 제가 이렇게 해서 뭐가 좋아서 이렇게 올렸는데 그 밑에는 이게 무슨 제품이에요, 이건 어떤 거에 좋아요 라고 이렇게 진짜 불특정 다수의 고객들한테 그런 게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진짜 뷰티클럽의 매력인 것 같고요. 제가 그렇게 이제 좋은 기회를 잡아서 어떻게 보면 저한테 인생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된 것처럼 진짜 제가 오면서 저도 오늘 이제 소개하신, 소개해드리는 분이 있어서 이제 함께 왔는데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귀가 얇다고. 저도 귀가 얇거든요. 근데 귀가 얇아서 어떻게 보면 이런 일을 접하지만 귀가 얇은 사람이 성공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정말 오픈 마인드로 닫은 귀로 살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소비자분도 마찬가지지만 좀 좋은 기회로 마, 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이렇게 뷰티클럽에서 다이어트를 하시고 피부가 좋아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